삼 대 아나운서들 근황. 한때 엠비씨를 언론의 성지로 만들었던 아나운서들이 모두 엠비씨를 떠나가면서 지금의 엠비씨는 언론의 자격을 잃어버린 그런 공중파 방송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엠비씨가 있던 언론의 성지 자리에 지금은 손석희가 진행하는 제이티비씨가 우뚝 서있는 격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한때 엠비씨에서 언론의 기둥 역할을 했던 아나운서들 근황을 알아보았습니다. 최일구 아나운서. 천구백팔십오 년 엠비씨에 입사한 최일구는 보도국 사회부, 정치부 기자를 거쳐 이천십 년 첫 앵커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는 주말 앵커를 맡아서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게 되지요. 특히 최일구 앵커 같은 경우 당시 뉴스의 딱딱함을 탈피하고 시청자들에게 재미있게 소식을 전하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연평도 포격 때는 직접 현장을 찾아가 그곳에서 세트를 꾸리고 뉴스를 진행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그가 후배들과 무너지는 엠비씨를 막기 위해 파업에 참여했던 것이 인생의 큰 좌절을 맛보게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징계와 좌천 등에 견디다 못한 최일구는 이천십삼 년 이월 팔일 엠비씨 보도국을 사퇴하고 프리랜서 선언을 하고 말지요. 그러나 프리 선언 후 잘 될 것 같았던 최일구의 인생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티비엔의 새둥지를 털며 에스엔엘 코리아에서 새터데이 나이트 라이브 코리아 위켄드 업데이트 앵커를 맡아 진행했지만 보증과 각종 송사에 휘말리면서 하차를 해야 하고 말았지요. 이후 마땅한 자리를 잡지 못했던 최일구는 급기야 이천십육 년 티비조선 B급 뉴스쇼 짠 앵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때문에 엠비씨에 삼십 년 가까이 몸담았고 엠비씨 파업에도 참여했던 사람이 종합편성 채널에 들어가냐며 비난도 많았지요. 또한 최일구가 돈 때문에 티비조선으로 어쩔 수 없이 갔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최일구가 티비조선에서 맡은 것은 앵커직이 아니었죠. 시사와 예능을 합쳐서 보도하는 B급 뉴스 예능 프로였으니까요.
그리고 이 프로도 몇 개월 가지 못하고 막을 내리고 말았지요. 현재 최일구는 자신의 인생을 담은 책을 발표하고 각종 강의를 하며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한때는 존경하는 언론인의 위치까지 올랐던 사람이 자신의 자리를 찾지 못하고 배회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이지만 정권이 바뀌고 엠비씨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도 과거의 자리로 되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문지애 아나운서. 상명대학교 교육학과를 졸업하고 이천육 년 십이월 엠비씨에 입사했던 문지애는 바른 언론인의 자세를 보여주며 최고의 아나운서가 되었습니다. 이후 같은 엠비씨에 근무하던 전종환 기자와 만나 이천십이 년 오월 결혼에 골인했지요. 하지만 이천십삼 년 삼월 엠비씨를 그녀도 떠나게 됩니다. 엠비씨 파업에 동참한 후 그녀 또한 보복성 인사를 당했으니까요. 이후 프리랜서로 전향한 문지애 아나운서는 이비에스, 티비엔, 제이티비씨 등에서 여러 프로를 맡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티비엔 택시에 출연했을 때 엠비씨에 사표를 던진 자신의 솔직한 속내를 털어놓았지요. 나는 방송을 하고 싶어서 나온 거다. 파업이 끝난 이후에 내가 회사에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존재가 됐더라. 어쨌든 나는 그때 당시에 내 청춘을 모두 쏟아 부었던 회사에서 더 이상 내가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하지 않은 곳에서 왜 스스로 비참하다 느끼며 이곳에 머물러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이천십삼 년 팔월에 프리랜서를 선언한 문지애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사일에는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스카이 이엔씨 아틀리에 스토리 시즌 사와 케이비에스 트릭 앤드 트루에 출연하며 방송활동을 꾸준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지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자리는 역시 뉴스 앵커가 아닐까 싶습니다. 박혜진 아나운서. 정말 제가 가장 좋아했던 엠비씨 아나운서 중에 한 명이기도 합니다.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일 문화방송에 입사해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삼 년 동안 진행하며 전성기를 이끌었던 인물이지요. 그리고 그녀의 친언니는 배우 박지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박혜진 아나운서도 엠비씨 파업에 동참했다가 역시 큰 피해를 보고 말았습니다. 그녀 역시 다른 아나운서들처럼 견디다 못해 결국 사표를 던져야 했으니까요. 프리 선언 후 박혜진 아나운서는 이렇다 할 예능 프로를 단 한 개도 맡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뉴스타파에 들어가 세월호 백 일 다큐를 보도하는 등 언론인의 자세를 잃지는 않았지요. 지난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일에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칠 주기 추도식 진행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말이지만 손석희 제이티비씨 보도부문 사장이 박혜진 아나운서만큼은 한자리 마련해 줘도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안타깝게 엠비씨에 퇴사한 아나운서들은 정말 많습니다. 피디수첩 이후 쫓겨난 이상호 기자를 비롯해 파업에 참가했던 오상진 아나운서도 이유 없이 프로그램에서 배제되면서 프리랜서를 선언했으니까요. 그래서 말이지만 과거처럼 최고의 언론인들을 볼 수 있었던 엠비씨가 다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